이곳이 청풍대교입니다. 네, 여기가 단양군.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양군이네요. 제천시 청풍면에서 단양군 적성면으로 지금 접어들었네요. 우리 조 감독님 고향이 적성면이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와갑니다. 자, 고향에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
담담합니다.
담담합니까? 왜 또 코가 맹맹합니까?
너무 가보면은 깜짝 놀랄 뭔가가 있지 않을까.
아, 그래요? 한번 가봅시다.
어, 내가 초등학교다.
여기가 대가초등학교인데요.
<laughs> 어, 여기가 내가 초등학교구나.
자, 여기가 어, 우리 조 감독님. 조 감독님, 이곳이 어디라고요?
음, 저기 대가 초등학교인데,
어,
음, 친정 엄마,
아, 장모님,
친정 엄마, 어, 모교, 구, 구회 졸업생, 그리고 어, 어딘가에 뭔가를 발견해야 돼요.
모교. 어, 아, 그,
봐봐요.
어, 한번 가봅시다. 여기 우리 장모님이 구회 졸업생이라고 하는데요. 대가초등학교. 옛날엔 대가국민학교라고 했겠죠. 대가초등학교입니다. 어, 학교 규모가 상당히 커요. 여기 규모가 상당히 큰데요.
학생들이 많나 보다.
어, 학생들이 아직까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잔디밭도 있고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자, 돌아봅시다. 보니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한 반씩 있구나, 한 반.
여기 나무도 그때 있었던 나무겠지?
그렇지. 이 나무가, 아, 또 어마어마하게 크네.
정말 오래된 나무다. 그죠?
어, 나무가 한, 어, 백 년 이상 다 된 나무들이죠.
밑등 봐. 이거는 두, 두 개가 붙었어. 된 것 같아. 음,
이, 사실 여기 이 학교 부지가 우리 장모님 할아버님이, 그러니까 정조 외할아버지가 되겠죠. 그분이 요 땅을 기증을 했답니다. 기증을 학교에. 기증을 해가지고 요 학교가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음, 아무 저기 대가 없이.
어, 무상으로 했다고 하는데 여기 무슨 공적비가 있다고 하는데 그 공적비를 찾을 수가 없네요.
오늘 이 휴일이다 보니까.
쪽으로. 어, 와, 이 플라타나스.
그죠? 이게?
어, 자, 안아봐.
와, 어, 어,
와, 당신 엄마가 여기에 구의 졸업생이래잖아.
음. <laughs>
그러면은, 아이고, 이 나무가 지금, 아, 몇백 년 됐겠다. 한, 한 이백 년 가까이 됐겠다.
그러게요. 밑등 봐요. 어.
대단하네. 자, 한번 봅시다. 여기가 병설초등학교도 있고, 학교 아주 멋있네요. 이런 산골에 아직도 이렇게 학교가 큼직한 학교가 이렇게 남아있다는 게, 어, 참 기분이 좋네요.
음, 아, 진짜.
저기 소백산이 저기 보이고, 소백산 정상이 보이네요. 여기서.
음,
아하. 이렇게 학생, 여기가 지금 일 학년,
음. <laughs>
이, 이 한, 교실이 한 반씩 있나 봅니다. 이 학년, 삼 학년, 어, 이렇게 돼 있고, 가운데는 교무실로 사용하고 있고요. 뒤쪽은 어떻게 됐나요? 와, 학교가 크네요. 어, 이렇게, 하하, 다 지금 잠겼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음,
깨끗이 바닥이, 마룻바닥이 깔리고 아주 학교가 깨끗이 잘 돼 있네.
음. 깨끗하다.
음, 뒤에는 이제 부속 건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유치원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아주 학교 규모가 상당히 큰 모양인데, 이렇게 시골인데도 이렇게 벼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아이들을 이렇게 우렁이 마을 이렇게 해놨네요.
어, 아유, 어, 그 차원에서 <laughs> 물을 가시면서 네, 네, 대박.
우렁이 마을. 어, 우리 장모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주 감회가 새롭겠는데요. 옛날에도 요 건물이 있었나 모르겠네요. 뒤에 없었다고?
없었겠지요. 예, 당연히 없었겠.
어, 요, 요 앞건물만 이렇게 있었나 보지?
예, 그렇겠죠.
어, 한번 가봅시다. 아하. 여기는 어린이들, 유치원생들, 어, 가는 데인가 봐요. 어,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볼까요?
음,
학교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음, 여기가 지금 교무실과, 야, 아, 학교가 아주, 진짜 학교 같네요.
예.
<laughs> 아유, 마루가 아주, 마루가 아주 좋네요, 요즘은. 강화 마루로 딱 깔아가지고. 우리 때 멜로 그냥 마루짝, 마루짝이 아니고 싹 다 이렇게 살아가지고 했는데요. 어, 이렇게 학교가 아주, 운동장이 아주, 와, 아주 크네요. 음, 음. 왜?
음,
뭐, 숙직하시는 분 없나?
없나 봐요.
있겠지, 숙직하는 사람은.
음,
숙직하는 사람 없었을 거면. 가자.
음, 공격, 공격을 보는데 무섭겠다.
자, 공적비를 찾을 수가 없네요. 공적비 같은 게 앞에 딱 해놓는데.
음,
어, 이게 공적비인가? 아닌데?
음, 음, 음.
음, 공적비가, 뭐,
옛날에 뭐, 어느 동안은 사람이랑 그리고 그죠 동산도 있었는데,
옛날에,
아니, 이 학교가 있는 게 아니라 학교 동산이에요.
아, 그렇지. 학교 앞에 그런 동상들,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없네.
예. 어.
아, 아주, 아, 아주 상당히 규모는 학교가 깨끗이 이렇게 잘 단장되어 있네요. 여기가, 어, 적성면 대가초등학교라고 하는데요. 충청도에 이렇게 아주 초등학교가 아직 이렇게 남아 있다는 게 참 좋네요. 또 거기다가 저희 장모님 묘, 모교라고 하니까 더 좋습니다. 공적비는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조감독님 태어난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을이 우리 조감독님 옛날에 살던 고향인 것 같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헤매네요. 어딘지. 어, 어, 알았어.
여기에 뭐 빈집도 있는 것 같아?
어, 여기 전에 이 집이 있었던 것 같고.
이 집이, 어, 이 집은 비어있네, 그런데.
어, 비어있네. 들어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누가 사람이 좀 물어보고 싶은데, 어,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이, 어, 집이, 이 집은 비어있고, 어, 여기도 어르신분이 유고가 되고 집이 비어있는 것 같은데요.
비어있네. 우물을 없앴어요?
예.
아, 어머니 여기 사신 지 오래됐어요?
왜?
제가 여기서 태어났거든요. 제가 이제 고향, 요 태어난 곳을 한번 찾아보려고 온 거예요.
예.
아, 너무 감사해요.
저, 저 오늘 할아버지가 아버지하고 친구요.
아, 여기,
아, 그래요?
저기 오시는 분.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시는 어르신이,
아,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저 아버지, 저 사람, 저 양반한테 물으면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주 오래되셨어요, 여기 사신 지?
사신 지 오래됐습니까, 여기?
아, 우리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그래도 경운기, 경운기 잘 끌고 내려오시네. <laughs>
성부에, 성부가 이사하고 우리가 바로 왔으니까.
아, 그래요?
아,
여기서 다섯 살인가 여섯 살 때 이사를 갔지요.
그 옛날 모습이 하나도 없다고 그러네요.
아, 이게 집을, 집을 새로 지었어요.
하나도 없죠, 뭐.
예.
예. 요, 요,
아,
그때는 옛날 고관,
맞아요. 요렇게 들어가는데 우물이 있었고, 저는, 맞아요.
에 우물 있었어.
아, 여기 우물이, 아, 있으면
그게 없어졌구나.
우리, 우리도 이사 내려와서 우물 먹, 먹다가,
기억하시는 거예요.
네.
아,
이제 상수도가 오는 바람에
네.
아, 아,
이 물이 안 좋아. 지하수, 여, 뭐, 자꾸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아, 물이 안 좋구나.
아, 그랬구나.
음, 그때는 그것도 모르고 뭐 드셨지, 뭐 다.
아, 아, 옛날에야 다 그랬죠, 뭐.
그죠? 아이고,
예.
아이, 그래서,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십시오. <laughs>
건강하세요.
야,
네. <laughs> 세상에 이렇게 바뀌었구나, 집이.
자, 조 감독님, 어, 고향에 오신 소감이 어때요?
음, 막 가슴이 뭉클해요.
어, 그래도 여기 다 알고 있는 저 어른들이 계시네요.
음, 아, <laughs> 못 찾을 줄 알았더니.
어, 자, 어, 오늘 우리 조 감독님이 태어났던 마을을 왔는데 옛날에 있었던 그런 흔적은 없고 좀 집들이 새로 짓고 또 멸실이 되고 하다 보니까 많이 헷갈리나 봅니다. 자, 오늘 우리 조 감독님 고향 상원곡리 와가지고 함께 영상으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네, 지금은
한문이야.
어, 이게 공적비 모양인데요. 어, 이름이 잘 안 보입니다. 어, 이름이 똑같은 어, 공적비인데, 아, 관리가 진짜 잘못됐네요. 날이 어두워서 공적비를 발견을 했는데요. 비록 어, 관리는 잘 되고 있지 않지만은 그래도 어, 장모님의 증조부께서 무상기증한 공적비를 발견해서 아주 기쁩니다. 조감독님의 고향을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서도 혹 고향을 잊어버리고 계신 분이 계시면은 한번 좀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하네요. 오늘도 노루모이생과 함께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